유튜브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 제목 나는 이렇게 글을 짓는다. 책을 읽어주는 여자 이지향입니다. 오늘의 잡설은 비상금입니다. 모처럼 옷을 고칠 일이 있어서 수선 가게를 가기 위해 아파트 후문을 향해 걷다가 눈이 녹지 않은 길 위에 굵은 소금 같은 것을 뿌리는 경비 아저씨를 만났어요. 아저씨, 지금 뿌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니까 이건 염화칼슘이란 건데 눈 위에 뿌리면 눈이 녹는답니다 하더군요. 작년 겨울 눈길에 미끄러져서 두어 달 팔에 기부스를 하고 고생한 생각이 나서 온 신경을 발바닥에 집중시키면서 설설 기다시피 길을 걸었습니다. 염화칼슘 덕분인지 군데군데 녹아있는 길을 골라 그래도 허리를 좀 펴고 걷다 보니 염화칼슘이 우리네 인생의 비상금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위급할 때 따로 준비하고 있는 비상금이 각 가정에 조금씩 있어야겠지요. 누구나 인생에서 예기치 못한 위기를 겪습니다. 살다 보면 어디서건 문제가 발생합니다. 살아보니까 인생은 위기와 문제를 지혜롭게 겪을수록 마음이 넓어지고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도 총칼 없이 병으로 겪는 전쟁이지요. 전 세계인이 겪는 전쟁 아닌 전쟁이지요. 이럴 때일수록 마음의 탈출구, 몸의 탈출구인 비상구에서 몸과 마음을 추스르고 잠시라도 쉬어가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래야 새 힘을 얻어 다시 힘차게 우리 인생을 살아내지 않겠습니까? 자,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글을 짓는다. 17페이지 하단부터 읽겠습니다. 그 한 환경이 어디건 간에 관계의 고리에서 벗어나 홀로 살기를 선택한 사람들은 어쩌면 이런 나무처럼 대지에 뿌리를 내리고 어디에도 기대지 않고 홀가분하게 그리고 정정하게 살고 싶어서인지 모른다. 나무를 심고 가꾸기를 즐겨했던 옛 사람들의 뜻을 조금은 알 것 같다.
이전에는 태풍이 오기 2, 3일 전에 하늘이 마치 비로 쓸어놓은 것 같은 그런 구름에 연하게 깔려있고 개미떼들의 큰 이동이 있었다. 그리고 태풍이 있는 날 아침 정낭에 가니 전에 없이 박쥐가 낮게 매달려 있었다. 이렇게 되면 기상대 예보를 들을 것도 없이 어김없이 태풍이 온다. 그렇다. 이런 날이야말로 순수한 내 날이 될 수 있다. 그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순수한 내가 존재할 수 있다. 불쑥불쑥 찾아드는 불청객들도 이런 날에는 어쩔 수 없으리라. 젖은 겉옷을 벗어버리고 속옷 바람으로 홀가분하게 있자. 전기도 나가버렸다. 밖에서는 여전히 거센 비바람. 자, 뭘 하지? 그렇다. 소설이나 읽자. 이런 날은 소설이나 읽어야지. 엄숙한 일은 격에도 맞지 않고 어울리지도 않는다. 다락에 올라가 더덤더덤 손에 잡히는 책을 뽑아드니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희랍인 조르바였다. 책장을 펼치자 거기에서도 비바람이 불고 있었다. 크레타 섬으로 가는 배를 타려고 항구에 나가 있을 때 북아프리카에서 남유럽 쪽으로 부는 세찬 비바람이 유리문을 닫았는데도 파도의 포말을 카페 안에 날리고 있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